Sunny Side Up project 네 번째 계명은 아이의 관심사를 찾아 대화하고 잘할 때 말하고 행동으로 보이라입니다. 부모가 아이에게 어디가? 하고 물어볼 때 아이가 밖에 하거나 뭐해? 하면 아무것도 안 해 하는 아이의 짧은 대답에 좌절하게 되죠. 그러나 아이는 부모가 말이 너무 많다고 생각합니다. 부모는 아이에게 말을 많이 해주어야 아이가 사랑받는다고 부모의 사랑을 느낄 거라고 여깁니다. 말을 많이 안 하고 어색한 침묵이 흐르는 게 불편해서 혹은 말을 많이 하는 것을 대화로 여기고 아이에게 이것저것 이야기하는 것이 아이에게는 참견하고 설교하고 훈계한다고 느껴집니다. 아이와 가까워지려고 한 시도가 오히려 아이와 멀어지게 만들죠. 코끼리와 생쥐가 서로의 입장을 생각하기 어려운 것처럼 부모와 아이도 서로를 알려는 노력을 해야 합니다. 평상시에 여러 공통적인 관심사로 이야기하고 함께 즐거운 시간을 보내야 서로를 이해하고 오해하지 않게 됩니다. 대화 속에서 아이의 생각과 의견을 알 수 있기 때문에 아이가 어떤 사람인지도 배우게 되죠. 부모는 아이를 고치고 지적할 때만 대화를 하거나 아이는 자신이 원하는 걸 부모에게 요청할 때만 대화하면 서로의 입장이나 의도를 이해하기 어렵고 진정한 대화를 한 번도 못 해보고 아이가 성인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렇게 성인이 된 아이를 부모는 여전히 이해 못하고 오해가 생기고 갈등이 생길 수도 있죠. 어려서는 부모가 내 말대로 해 하면 듣지만 이제 독립적이고 성숙한 어른이 된 아이는 더 이상 부모가 하라는 대로 하지도 않을 겁니다. 아이는 자신만의 가치, 원칙이 있어서 자신의 거-, 결정대로 살아가려고 하고 부모는 자신의 말을 따르지 않는 아이에게 자신이 옳다고 믿는 바를 강요하게 되니 성인이 되어서 오히려 갈등과 불화가 생길 수도 있어요. 어려서부터 서로의 생각을 존중하고 듣는 것이 습관화되게 같이 시간을 보내고 관심사에 대해 대화를 하면 서로를 더 잘 알게 될 뿐만 아니라 친밀감도 보너스로 옵니다. 공부에 대해 밖에는 이야기를 못하거나 인간의 생리학적인 부분인 밥 먹었니? 날씨 추우니 옷 따뜻하게 입어라 같은 대화밖에 못하는 부모들을 많이 봅니다.
이 세상은 매일매일 사건이 일어나고 그런 사건들을 통해 우리는 아이와 이야기해 볼 주제들이 무궁무진합니다. 눈을 돌려 어떤 일들이 우리 아이와 이야기를 나눠볼 만한지 관심을 갖고 주제로 정해 식탁에서 자연스럽게 이야기해 보세요. 아이에게서부터 시작하면 아이는 자신에 대해 말하기를 꺼려합니다. 들은 뉴스에서부터 시작해서 아이의 주변으로 좁혀나가는 대화를 해보면 우리 아이가 어떻게 생각하는지, 아이 주변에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 아이에 대해 잘 알게 됩니다. 예를 들어, 이제 마리화나가 합법이래. 넌 어떻게 생각해? 마리화나는 건강에 영, 영향을 미치지 않을까? 언제부터 마리화나를 접하게 될까? 너희 학교 애들도 많이 하니? 넓은 범주에서 좁은 범주로 들어가다 보면 아이는 자기 주변이나 자신이 겪은 이야기 또는 오래전에는 친하게 지냈는데 지금은 안 친해서 궁금했던 아이의 근황까지도 알게 되더라고요. 아이는 갈등 상황에서 들으려고 하지 않기 때문에 부모의 목소리가 높아지고 감정이 격앙됩니다. 계속하면 가만 안 놔둔다. 혼날 줄 알아. 하지 말라고 했지. 하고 끊임없이 소리 지르고 말로만 하면서 아이의 행동을 제한하지 않고 위협만 하게 되죠. 또한 하지 마 라고만 하지 무엇을 어떻게 해야 할지 알려주지 않기 때문에 아이는 적합한 행동을 할 수 없게 되죠. 처음에 한 번은 무엇을 할지 이야기하고 그 다음은 입을 닫고 행동으로 하세요. 좋은 말이 안 나올 때는 입을 다물고 행동하는 게 효과적입니다. 소파는 앉는 곳이지 뛰는 곳이 아니야. 뛰려면 나가서 뛰어. 친절하지만 단호하게 손을 잡고 내려오게 하세요. 아이를 거칠게 다루는 것이 아니라 친절한 태도로 담담하게 해야지만 아이는 벌을 받는 것처럼 느끼지 않고 바른 행동을 어떻게 할지 배우게 됩니다. 다음에 또 뛰면 이미 학습되었으니 아이에게 선택을 주세요. 주세요. 소파에서는 어떻게 해야 되지? 그래, 소파에 앉거나 뛸 거면 나가서 뛰어라. 네가 결정해. 하지만 아이가 여전히 뛰면 어떻게 해야 되죠? 엄마의 선택 시간이죠. 소파에 앉지 않기로 결정했구나 하고 입은 다물고 손을 잡고 내려오게 하세요. 아이와 쇼핑을 갔는데 아이가 뛰어다니면서 방해가 되면 걸어서 가든지 카트에 앉든지 네가 결정해라 라고 물어봤는데 걸어가겠다고 하더니 또 뛰면 목소리는 친절하지만 행동은 단호하게 카트에 앉기로 결정했구나 하고 아이의 말에 반응하지 말고 카트에 앉히세요.
아이의 행동을 멈추게 하거나 어떤 행동을 하게 하려고 잔소리로 아이를 바꾸려고 하지 말고 아이를 집중시킨 다음에 이야기하세요. 어른의 뇌는 flashlight 같아서 한 곳에 집중할 수 있지만 아이의 뇌는 랜턴 같아서 자기가 관심 있고 흥미있는 모든 곳을 다 비춘다고 합니다. 아이가 무엇인가 집중하고 있을 때는 자신의 흥미와 관심사 외에 주변을 인식하지 못하고 있어서 잘 들리지 않아요. 아이가 듣고도 못 들은 척 하는 거 아닌가 하는 의심하는 분들도 계시는데요. 아이는 진심으로 안 들립니다. 아이에게 말할 때는 가볍게 터치해서 집중을 시키거나 영수야 하고 아이가 쳐다보면 사랑을 담은 눈으로 부드럽게 가방, 쓰레기, 접시 짧게 말해도 길게 말한 것보다 더 효과적입니다. 하고 싶은 그 말을 웃으면서 하세요. 부모들은 부모의 권위로 아이에게 파워를 보여야 아이가 더 잘 따를 것으로 여기지만 아이에게 긴장감을 주기 때문에 어떻게 해야 할지보다는 부모의 무서운 얼굴만 연상될 수 있어요. 친절하게 웃으면서 하면 아이도 긴장하지 않고 아하 하고 더 잘 배우게 됩니다. 여자아이들은 청각과 시각이 발달되어 있지만 남자아이들은 청각보다 시각 자극이 더 발달해서 눈맞춤으로 집중시키고 말하는 게 더 효과적입니다. 아이가 잘 못하고 있을 때 말하지 말고 잘 하고 있을 때 말하세요. 잘 하고 있을 때는 아무 말도 안 하다가 아이가 잘못된 행동을 하면 지적하고 가르치려고 합니다. 그러니 아이는 아, 잘못된 행동을 하면 나에게 관심을 주는구나 하고 해석을 잘못해서 잘못된 행동을 하게 됩니다. 드레이커스는 아이는 위대한 관찰자지만 형편없는 해석가라고 했죠. 그래서 동생이 태어나면 퇴행현상이 생기고 부정적인 관심이라도 무관심보다 낫다고 해석하게 되죠. 잘못된 해석으로 부모로부터 큰 호응을 받은 행동은 계속하게 됩니다. 하지마 하고 끊임없이 관심을 주면서 못하게 하면 할수록 더 하는 청개구리가 되고 잡초를 뽑으려고 하면 할수록 더 강하게 자라게 돼요. 아이가 두세 살 때 아이의 전두엽이 발달 중이어서 감정만이 반응할 때 마켓에서 자신이 원하는 걸 사내라고 흔히 들어눕고 그것이 떠나가도록 우는 아이들을 자주 보게 되죠.
많은 부모들은 창피해서 아이의 울음을 멈추려고 이했다 하고 아이가 원하는 것을 들어주게 됩니다. 그러면 아이는 씩 웃고 울음을 멈춥니다. 그리고 다음에 갔을 때 똑같은 행동을 합니다. 왜냐하면 아이가 울고 땡깡을 부렸더니 엄마가 원하는 걸 주었다는 경험이 생겼고 아이는 부모를 컨트롤하는 방법을 획득, 획득했고 물건을 얻는 방법을 알아냈으니까요. 즉, 관심을 받으면 받을수록 더 하는 것이죠. 잡초에 물 주지 말고 청개구리가 되게 하지 마세요. 잘 못하는 행동에 관심을 주지 마세요. 이럴 때는 미리 마켓에 가기 전에 어떻게 할지 이야기하고 아이가 땡깡을 부린다면 입을 다물고 즉시 그 장소를 떠나세요. 말을 많이 하면 할수록 잘못된 행동에 관심을 주는 것입니다. 아이도 이 방법으로는 안 된다는 걸 알고 다른 방법을 생각하게 되겠죠? 잘할 때 관심을 주고 격려하면 바람직한 행동을 긍정적으로 강화시켜 아이가 잘 못해서 부모의 관심을 받으려고 하지 않고 잘해서 부모의 관심을 받으려고 할 거예요. 예를 들어 동생이랑 싸우고 있을 때 너희들은 왜 맨날 싸워? 하고 관심을 보여 아이들이 더 싸워서 엄마가 오게 하지 말고 사이좋게 놀 때 너희들이 사이좋게 노는 걸 보니 엄마도 기분이 좋고 너희도 사이좋게 노니까 기분이 좋겠네 하세요. 밥 먹고 그릇을 갖다 주면 그릇 갖다 주는 걸 당연시 여겨 아무 말도 안 하다가 안 갖다 놓으면 엄마 설거지하는 거 안 보여? 그거 갖다 놓는 게 그렇게 힘들어? 하지 말고 잘할 때 그릇을 갖다 주니까 설거지하는 데 도움이 된다 라고 하면 아이도 신나서 도울 것을 찾을 거예요. 시장을 볼 때 잘 도와줘서 고마워. 집을 깨끗이 하는데 도움을 줘서 고마워. 너희들이 사이좋게 놀아줘서 고마워. 열심히 책상에 앉아서 노력하더니 좋은 점수를 받았구나. 아침마다 삼 점 슛 연습을 하더니 어떻게 하면 잘 들어가나를 알게 됐구나 하세요. 잘하는 행동을 찾으면 아주 많다는 것을 발견하게 됩니다. 보통 초등학교 때까지는 잘한다는 인정을 받고 싶은 욕구가 크기 때문에 잘할 때 격려해주는 방법은 아이의 협조를 얻어낼 수 있습니다. 아이는 말한 대로가 아닌 본대로 행동하고 대접받는 대로 대접한다고 말씀드렸죠. 부모가 아이에게 격려를 하면 아이도 부모처럼 부모가 잘할 때 고마워하고 격려를 하게 되지만 부모가 잘 못한 것만 지적하고 나무라면 아이도 부모가 잘할 때는 아무 말도 안 하다가 부모가 잘 못하면 지적하게 됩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